쌍을 웃어 안녕하십니까.
자, 토도한글 시작. 유진아, 이제 아는 글씨 많아졌어?
응.
오늘의 모험.
똥띵똥.
으,
네. 으악. 어, 뭐야?
으악! 무서워!
으아! 누구지?
그림자 속에 누구야?
누구야?
으악! 무서워! 그림자 속에 발톱이 보여.
이거 고슴도치인데?
으악! 무서워! 그림자 속에 가시가 보여.
고슴도치잖아.
으악! 움직인다! 드디어 나온다! 고슴도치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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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으, 그, 으, 그, 으, 크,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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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으, 그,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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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으, 그, 으, 크, 침, 으,
으.
으,
으악.
으뜸,
으뜸, 으악,
으스, 으,
욱스, 으스,
으,
으, 으뜸, 으악, 으악,
으악,
으, 으아.
으뜸,
으뜸, 이,
이빨, 이,
이,
이빨,
이빨, 이슬, 이,
이슬, 이슬반,
이, 이불,
이불, 이빨, 이빨,
이빨,
버스.
버스, 버스, 기차, 기차, 트럭, 트럭, 자전거, 자전거, 소방차, 소방차,
한 번에 다 맞췄다. 한 번에 다 맞췄다.
아, 정말? 잘했네.
우와, 모양이 달라, 이번에 얼음. 이거 봐봐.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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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맨날 모양이 달라.
그러네.
으,
으악, 으악,
으, 이,
이빨, 으악.
으, 으,
음, 찾았다.
이,
이,
으,
이,
이, 이,
이,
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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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
이,
그,
기, 그,
크, 크, 드, 디,
드, 드.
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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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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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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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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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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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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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빠, 이거 내가 한 번에 다 맞힌 거야.
아, 진짜?
응.
그, 으, 드, 그, 으, 그, 으, 그, 그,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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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으, 그, 그, 으, 으, 그, 이, 디, 그, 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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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이, 브, 으, 브, 브, 으, 브, 브,
빨강.
비, 이, 브, 브, 이, 브, 이, 비.
어제 나 토도한글 안 했나? 어제 아빠 나 토도한글 했어?
어제?
응.
어제 했잖아.
안 했는데?
퀴즈.
아, 했구나.
내 스티커.
어제 이거 끝냈으니까 멋지다.
아,
멋지다. 끝났어.
은하계 여행. 낱말 퀴즈 은하.
오늘은 먹는 거 세 개.
포크,
포크. 안 돼. 포.
냄비.
아니야. 너 똑같잖아.
레벨이 올랐어요.
이십, 이십이.
낱말 퀴즈 은하. 포크, 냄비.
뭐더라? 아빠 이번에 뭐 나올까?
어?
뭐지?
뭘까?
내 스티커.
여기다.
은하계 여행. 낱말 퀴즈 은하.
오늘 한 개도 끝내고.
치약, 빛, 휴지, 비누. 낱말 퀴즈 은하.
치약,
으악. 으악치, 으악치.
빛, 휴지, 비누,
아빠, 나 또 맞췄어.
아, 진짜? 사십 단계야, 사십 단계.
낱말 퀴즈 응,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 할 때, 코로나 할 때,
다리미,
비누? 거지. 안개 오늘 못 끝냈어.
내 스티커.
안개 오늘 끝내고 싶었는데 못 끝냈어.
뭘 못 끝냈어?
한 개 끝내고 싶었는데.
아, 괜찮아. 끝. 마무리.
다음에 이건 나옵니다.